자, 이십사 강 시작을 할게요. 근세시대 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성종부터. 자, 성종에 지금 보시면 홍문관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홍문관이 집현전이 이제 폐지되고 난 이후에 집현전을 이제 계승을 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홍문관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옥당이라고도 합니다. 옥당. 그래서 옥당에서 이제 학자들하고 경연을 실시를 했고, 그 조선시대 중앙정치조직에서 삼사가 있었는데 삼사의 하나죠, 그죠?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홍문관이 뭐 하는 역할이었어요? 홍문관이 굉장히 똘똘이가 많다고. 그래서 왕의 자문기구입니다. 자문기구. 자, 두 번째 이제 사림등용인데요. 여기 있는 이 세조가 네, 단종을 폐위시키고 이제 왕위에 즉위를 하죠, 그죠? 그때 단종의, 아니 그러니까는 이 뭐야 세조의 왕위 찬탈을 찬성한 세력을 뭐라 그런댔어요? 세조의 왕위 찬탈을 찬성한 세력을 훈구파라고 했고요. 세조의 왕위 찬탈을 반대한 세력을 사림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훈구파는 권력을 장악을 해서 지금 현재 중앙정계에 진출을 해 있는 상황이고, 사림파는 단종에 대한 충성, 의리, 그래서 세조의 왕위 찬탈을 부정을 한 나머지 지방으로 내려가요. 지방에 내려가서 후진을 양성을 하는데 전념을 합니다. 그래서 선비가 숲을 림자, 선비가 숲에 들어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사림파입니다. 그런데 세조 다음에 예종과 성종을 거치면서 훈구파의 세상이다 보니까 이 세종이, 아니 성종이 훈구를 견제를 한 라이벌 세력을 등용을 해야 되겠다. 그게 바로 이제 사림을 불러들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사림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국대전은 세조 때부터 편찬하기 시작을 해서 성종 때 완성을 했다 그랬고, 자, 관수관급제 앞강에서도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세조가 어, 조선시대의 토지제도였던 과전법에서 전직관리에게도 주고 현직관리에게도 토지를 주고 수조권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신전, 출량전까지 이제 막 주다 보니까 점점점 경기도 지역에서 지급할 토지가 부족해졌죠. 그래서 이제 세조가 전직관리를 빼버렸고요. 현직관리만 지급을 해줬고, 그 다음에 수신전, 출량전도 없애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현직 관리가 현직에 있으면서 더 많이 뜯어내기 시작을 했다 그랬잖아요. 정해진 세액은 십분의 일만 걷어야 되는데 십분의 일보다 더 많은 세액을 직접 수조권을 행사를 하면서 걷기 시작을 하니까 그런 또 폐단이 발생을 해서 성종은 관수관급제입니다. 관에서 수급에서 관에서 급 나누어준, 분급하는 거예요. 관에서 나누어주는 거. 그러니까 수조권을 가진 그전에는 수조권을, 제가 수조권을 가지고 있는 관리면 제가 직접 그 토지에게서, 토지에 가서 작황 상태를 보고 싶은 애를 걷어오는 거였어요. 근데 내가 직접 가니까 더 과한 세, 세액을 요구를 해서 걷어가더라. 그런 폐단 때문에 제가 직접 못 가요. 내가 수조권을 가지고 있는 관리라도 내가 직접 못 가고 관청에서 제삼의 인물이 나갑니다. 제삼의 인물이 가서 십분의 일을 걷어다가 나에게 전달을 시켜주는 게 바로 관에서 수급해서 관에서 나눠주는 관수관급제. 근데 이제 이 관수관급제도 큰 틀에서 보면 다 직전법이에요. 직전법인데 직전법은 현직 관리에게만 주는 거예요. 다 같은 틀은 직전법인데 누가 걷느냐만 달라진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도첩제.